안녕하십니까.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한글화 마스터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게임은 영웅전설 쓰리 하얀 마녀입니다. 우선 지금부터 진행될 리뷰는 제가 방송했던 영상과 실제로 플레이했던 경험, 그리고 여기저기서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제작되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리뷰에 다소 주관적인 의견이 포함되어 있는 점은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작품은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팔콤에서 발매하였으며 전작과 마찬가지로 국내 유통은 만트라에서 맡았습니다. 가가브 트릴로지 중에서 가장 먼저 발매되었으나 스토리상으로는 가장 마지막 이야기를 다루고 있죠. 새로운 영웅전설 시리즈의 기본 틀을 확립했으며 감동적인 스토리로 아직까지도 많은 팬들에게 명작으로서 회자되고 있는 작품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가가브 트릴로지가 무엇인지 잠깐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웅전설 삼 편부터 오 편까지의 무대는 같은 세계이지만 가가브라고 하는 커다란 구덩이에 의해서 단절되어 있습니다. 삼 편은 티라스일, 사 편은 엘필딘, 오 편은 벨트루나라는 세계를 무대로 이야기가 진행되죠. 가가브에 의해서 단절된 세 개의 세계의 이야기. 그래서 가가브 트릴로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영웅전설 쓰리 하얀 마녀는 여러 기종으로 리메이크되었으나 지난번에 리뷰한 영웅전설 이셀 하사편과 마찬가지로 엠에스도스 버전을 기준으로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덧붙여 이미 오래된 작품이긴 하지만 내용 누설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원작을 안 해보신 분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게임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볼 텐데요. 기본적으로 스토리가 일자 진행으로 이어지는 알피지 게임입니다. 평범한 top view 구도이며 전투가 필드 화면에서 바로 진행된다는 점이 특징이죠. 전작과 동일하게 게임 화면에 다양한 정보가 표시됩니다. 하단에는 파티원 캐릭터 네 명의 이름, 레벨, 체력 등이 보이고 우측에는 지금이 스토리상 몇 장인지와 장소, 돈이 표시됩니다. 일 편과 이 편은 우측 절반 정도를 이 정보 화면이 차지해서 게임 화면이 비좁아 보였는데 삼 편부터는 그 정보가 우측과 하단으로 나뉘어서 표시되기 때문에 실제 게임 화면이 약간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지금이 몇 장인지 표시되어 있다고 했죠. 영웅전설 시리즈는 대대로 스토리를 장이라는 단위로 구분합니다. 서장으로 시작되어 일 장, 이 장으로 넘어가는 식으로 진행되며 종장으로 끝나게 되죠.
본 작품에서는 장소를 이동하면서 장이 바뀌고 스토리가 진행되기 때문에 플레이어가 모험을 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됩니다. 본 작품의 돈의 단위는 피아인데 몬스터를 쓰러뜨리면 얻게 되는 고아라는 것을 상점에 가져가야 피아로 환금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각 마을마다 환급률이 다르기 때문에 언제 어느 때 환금을 할지 머리를 잘 써야 할 필요가 있죠. 필요한 장비를 맞추기 위해서 눈물을 머금고 낮은 환급률로 환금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전작들과 달리 각 캐릭터마다 클래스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자면 쥬리오는 전사이고 크리스는 채플의 마법사죠. 채플은 마법의 한 종류이며 마법에 대해서는 뒷부분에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가 다르기 때문에 무기와 방어구도 각각 따로 맞춰줘야 합니다. 뭐 일반적인 알피지들도 대부분 그렇긴 하지만요. 그 외에 메뉴의 인터페이스 등은 전작과 그리 다르지 않습니다. 아무 때나 세이브를 할 수 있다는 점도 동일하죠. 전작과는 달리 인벤의 부족함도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전 작품의 기본 틀은 유지하면서 부족한 점은 개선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 개발사들도 이런 점을 좀 보고 배웠으면 좋겠네요. 우선 그래픽과 사운드부터 이야기해 볼 텐데요. 고전 게임이기 때문에 그래픽에 대해선 할 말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도 확실하게 전작에 비해 그래픽은 좋아졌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래픽이 아기자기하고 캐릭터들이 커져서 좋은 그래픽이라고 느끼게 되죠. 전작과 마찬가지로 오프닝과 엔딩에 일러스트를 이용한 동영상이 나옵니다만 영웅전설 이 편처럼 중간에 일러스트를 통한 이벤트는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팔콤 게임의 가장 큰 장점은 스토리와 사운드이기 때문에 이러한 그래픽이 크게 단점으로 와닿진 않았습니다. 팔콤 게임이 항상 그렇듯이 사운드는 먹어주고 들어갑니다. 기본적인 주제는 소년 소녀의 모험이라는 느낌이라 전반적인 비지엠들이 약간 촌스럽다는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이 촌스럽다는 것은 비지엠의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것이 아니라 왠지 시골스러운 느낌이 든다는 것으로 오히려 본 게임의 분위기와 잘 어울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웅장하기보다는 소박하고 화려하기보다는 수수한 느낌이랄까. 하지만 중간중간 명곡이라고 할 수 있는 비지엠들이 나오며 오프닝과 엔딩에서 나오는 하얀 마녀 게르드의 비지엠은 듣고 있다 보면 소름이 돋을 정도로 좋습니다. 스토리를 모두 이해하고 결말에서 게르드의 비지엠을 듣게 된다면 당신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이제 전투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전투 방식은 자동 전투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할 일이 없습니다. 플레이어가 할 수 있는 것은 전투 중에 캐릭터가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 행동 패턴을 변경하는 것과 전투 중 퇴각을 하는 것뿐이죠. 그런데 이 설정이 상당히 난해한데요. 설정을 대충 하면 캐릭터들이 멍 때리다가 게임 오버되는 경우도 있는데 설명도 없어서 플레이어의 현타를 유도합니다. 설정의 설명에 대해서는 난해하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것만으로도 짜증이 나는데 다음으로 플레이어를 괴롭히는 것이 바로 비행 몬스터입니다.
비행 몬스터는 무기로 공격할 수 없기 때문에 마법으로 공격해야죠. 그런데 마법사가 제대로 마법을 안 쓰면 비행 몬스터가 한없이 활개를 치기 때문에 매우 짜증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비행 몬스터는 아주 가끔 땅으로 내려오는 경우도 있으나 정말 잠깐이기 때문에 칼질 한두 번 하면 금세 다시 날아오릅니다. 참고로 최종 보스전에도 비행 몬스터가 세 마리나 나와서 많은 플레이어들에게 고통을 선사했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전투 중 승리하든 도망을 치든 체력이 백 퍼센트 회복된다는 점은 좋습니다. 전투에서 전멸해도 전투 직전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사실상 게임 오버라는 것이 없는 게임이죠. 그래서 불리하다 싶으면 도망쳤다가 다시 싸우는 식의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회복이라도 되지 않았다면 게임의 클리어 자체가 매우 어려웠을 겁니다. 이 게임만의 특징으로 브이피라는 것이 있습니다. 최대치는 무조건 백이고 전투 시 이동이나 행동을 하다 보면 점점 줄어들죠. 영이 되면 움직일 수 없게 되고 가만히 있으면 회복됩니다. 아군이든 적군이든 이 브이피가 빨간색이 되었을 때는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 그러므로 브이피가 낮은 아군은 후방으로 후퇴시키는 것이 좋죠. 그 전에 앞에서 말한 전투 시 행동 패턴 설정에 대해서 이해를 한 상태여야겠지만요. 하지만 레벨이 높으면 이 수치가 영이 되기 전에 전투가 끝나버리기 때문에 이런 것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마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면 채플과 칸드라는 두 종류의 마법이 존재합니다. 채플은 대부분이 회복 마법이고 약간의 공격 마법이 포함되어 있죠. 칸드는 거의 공격 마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작과 달리 배울 수 있는 마법의 개수는 제한이 없으며 채플과 칸드의 건물에서 배울 수 있죠. 마법사 캐릭터는 레벨을 올리면 엠피라는 파라미터가 쌓이는데 이것으로 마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전작에 비해서 짜임새 있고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레벨을 올리면서 배울 수 있는 마법을 플레이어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전투에서 그 마법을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요. 그리고 앞에서 엠피를 소비해서 새로운 마법을 배운다고 말씀드렸죠? 일반적인 알피지에서는 엠피라는 것을 마법을 사용할 때 소모하지만 이 게임은 마법을 배울 때 엠피를 소모하죠. 그래서 그런지 마법을 사용할 때 마나 같은 것을 소모하지 않습니다. 즉, 전투 시에 마법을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동 전투라는 시스템을 채택한 시점에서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스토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 앞에서도 말했듯이 리뷰의 게임 내용에 스포가 있기 때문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라그픽 마을의 쥬리오와 크리스가 성인 의식을 치르기 위해 티라스힐 전역을 순례한다는 내용으로 시작하죠. 큰 줄기만 보자면 소년 소녀들의 작은 여행으로 시작하여 세계를 구한다라는 흔한 이야기지만 그 과정은 흔하거나 뻔하지 않습니다. 주인공은 방문하는 나라마다 새로운 캐릭터들과 만나게 되며 그 캐릭터들마다 그들만의 사연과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행을 하며 여러 동료들과 만나고 헤어지면서 여러가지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발생하죠. 그 중에는 반전 스토리도 있으며 가슴 찡한 스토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구스와 샤라의 만담은 게임 내 개그의 백미라고 생각합니다. 스토리가 진행되며 플레이어는 하얀 마녀 게르드의 흔적을 더듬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쥬리오와 크리스는 점점 성장해가고 티라스를 멸망으로 몰고 갈 재앙에 대해서 알게 되죠. 그 재앙을 막기 위해 여행에서 만났던 모든 동료들이 힘을 모으게 되고 마지막에 게르드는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서 거대한 재앙을 막아내게 됩니다. 그녀가 그렇게까지 자신을 희생할 수 있었던 이유는 게임이 끝날 때까지 밝혀지지는 않습니다. 후속작인 영웅전설 오 바다의 함가에서 대략적인 내용을 추측하는 것만이 가능하죠. 게임의 진정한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게르드에 대해서 감춰진 것이 많아서 더욱 신비롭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 여담이지만 게임의 마지막에 하얀 마녀 게르드의 뒷모습을 보면서 너무나도 큰 여운 때문에 게임을 끄기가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자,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그래픽은 아기자기하고 사운드도 좋았습니다. 전투는 거지 같지만 스토리는 대박이었습니다. 그 외에 이렇다 할 단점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전투 빼고는 다 좋은 작품이라고 결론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팔콤의 사장인 콘도 토시히로 씨마저도 이 영웅전설 쓰리의 감명을 받아 입사를 했다고 할 정도니 그 인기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게임의 리뷰를 하면서 이전에 방송한 영상들을 돌려보았는데 다시 플레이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정도였습니다. 시대를 초월한 명작이라는 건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닌가 싶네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한 번쯤은 이 게임을 플레이해 보시거나 그게 여의치 않으시면 플레이 영상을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럼 길었던 영웅전설 쓰리 하얀 마녀의 리뷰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가가브 트릴로지에서 가장 좋아하는 영웅전설 사 주홍 물방울의 리뷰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